안녕하세요. 복잡하고 어려운 자동차 생활에 여러분들의 편이 되어드리는 오토브라더스 김실장입니다. 갑자기 날씨가 추워졌어요. 네, 2024년 10월에 기아자동차 생산일정 안내해드리도록 할 텐데요. 모든 차종들 쫙 훑어보도록 할 거고요. 어떻게 변화가 되었는지까지도 확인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바로 모닝부터 시작하도록 할게요. 모닝 먼저 한번 살펴보면 저번 달과 동일하게 4개월에서 5개월 진행이 되고요. 레이 같은 경우에는 이번에 25년형 연식 변경이 되면서 계약 출고 일시는 10월 2일부터 진행이 됩니다. 그래서 전기차 모델은 가격이 동결이 되고 가솔린 차량은 최대 63만 원이 인상이 됩니다. 요거 한번 참고해 주시고, 현재 레이 가솔린 같은 경우에는 일반 모델은 4개월 저번 달과 동일한데 그래비티 모델 같은 경우에는 1개월 더 늘어서 7개월이 걸리겠습니다. EV 모델은 2배가 늘어서 지금 현재 3개월 걸리겠습니다. 굉장히 많이 늘어났죠. 이게 왜 이렇게 많이 늘어났나? 계약이 많아져서 그렇습니다. EV 모델이 굉장히 인기를 끌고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고요. K5 한번 넘어갈 텐데요. K5 11월 초에 연식 변경이 될 예정입니다. 그러면서 가격 당연히 인상이 되고 내장이나 외장은 변동이 따로 없고 사양은 일부 변동이 되고 컬러는 변동이 없을 예정이라고 합니다. K5 모든 전사양 다 동일하게 5주에서 6주 걸리겠습니다. 그 다음에 K8 가솔린 먼저 살펴볼 텐데요. 2.5 가솔린 기준으로 했었을 땐 4주에서 5주 동일하고요. 그 다음에 3.5 가솔린 기준으로 했을 때도 동일하게 1.5개월이 걸리는데, 중요한 건 시그니처 블랙 같은 경우는 1개월이 더 추가, 그 다음에 19인치 타이어를 한다 그러면 추가적으로 납기가 늘어납니다. K8 하이브리드 한번 살펴보면 저번 달보다 조금 줄어서 1.5개월이긴 한데 시그니처 블랙으로 진행하면 1개월, 그 다음에 19인치 타이어 선택하면 좀 더 납기가 늘어납니다. LPG는 저번 달과 동일하고요. 시그니처 블랙은 1개월, 타이어 19인치 진행하시면 추가 납기 있습니다. K9 저번 달과 동일하게 4주에서 5주면 됩니다. 니로 하이브리드 저번 달과 동일하게 3주에서 4주, 니로 전기차는 4주에서 5주 조금 늘었고요. EV3 저번 달과 동일하게 4주에서 5주면 되겠습니다. EV6 저번 달과 동일하게 4주에서 5주인데 비선호 사용을 한다 그러면 2주 더 추가, 뭐 예를 들어서 막 색깔이 좀 이상한 거 선택하신다 이렇게 되시면 네, 좀 늘어난다 보시면 되겠고, 주력 사양의 재고들이 좀 있으니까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셀토스 1.6 가솔린, 네, 저번 달과 동일하게 1.5개월, 2.0 가솔린은 1.5개월, 스포티지는 이번에 페이스리프트가 진행될 예정입니다. 11월 15일로 일단 예상을 하고 있는데요. 그래서 따로 별도 공지를 내린다고 하니까 일단 좀 참고를 해주시고, 디젤 같은 경우에는 저번 달과 이어서 똑같이 생산 지금 현재 단산이 되었습니다. 그 다음에 쏘렌토 가솔린과 디젤 한번 살펴보는데요. 디젤 같은 경우는 2.5개월, 가솔린은 조금 늘어서 2개월 걸리겠습니다. 쏘렌토 하이브리드는 그나마 1개월 줄어서 현재 8개월이면 되겠습니다. EV9 저번 달과 동일하게 4주에서 5주, 카니발 가솔린과 디젤 한번 살펴볼 텐데요. 가솔린 먼저 살펴보면 네, 5개월에서 6개월 조금 줄어든 것 같은데 줄어들지 않는 그런 느낌. 디젤 같은 경우는 1개월 늘어서 3개월이면 되겠습니다. 그런데 그래비티를 선택해서 사이드 스텝과 LED tailgate 램프를 적용한다고 하면 3개월, 디젤은 동일하고요.
가솔린은 15개월이 걸린다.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카니발 하이브리드 저번 달과 동일하게 여전히 12개월이 걸리겠고요. 그런데 그래비티를 선택해서 사이드 스텝과 LED tailgate 램프를 선택하신다면 18개월이 걸리겠습니다. 카니발 하이리무진은 그나마 조금 더 빠르게 진행이 되는데요. 가솔린을 선택하신다. 그런데 4인승을 선택하면 2개월, 그리고 7인승, 9인승도 선택해도 2개월이 걸리겠고요. 비선호 사양을 선택한다. 예를 들어서 풀옵션이 아닌 다른 사양으로 선택한다. 그러면 2개월이 더 늘어납니다. 디젤은 1.5개월이 걸리는데 마찬가지로 풀옵션이 아니면 2개월이 추가가 되고요. 하이브리드는 3개월이면 되는데 마찬가지로 비선호 사양일 경우에는 2개월이 추가가 됩니다. 봉고 간단하게 넘어가 볼게요. 봉고 LPG 1톤을 진행하신다. 그러면 전 사양 모두 다 2주에서 3주면 되는데 더블 cab 오토미션 같은 경우에는 3주에서 4주가 걸리겠습니다. 1.2톤 같은 경우에도 마찬가지로 2주에서 3주면 되겠고요. LPG 특장을 진행하게 된다 그러면은 미닫이 탑차 같은 경우는 6주에서 8주, 그 다음에 일반과 덤프 냉동 탑차 같은 경우에는 3주에서 4주면 되겠습니다. 봉고 전기차 같은 경우에는요, 특장은 4주에서 6주, 그리고 카고 차량은 바로 진행이 가능합니다. 자, 여기까지 2024년 10월의 생산 일정 한번 여러분들에게 안내해드렸는데요. 더 궁금한 것들 있으면 댓글 남겨주시고 이 영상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도 같이 한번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기까지 복잡하고 어려운 자동차 생활에 여러분들의 편이 되어드리는 오토브라더스 김실장이었습니다. 안녕!